자, 오늘 1라운드 끝났는데요.
네.
어떻게 게임 잘 했습니까?
조금 버디가 많이 나오지가 않아서 조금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나름대로 어려운 코스에서 보기를 많이 하지 않고 그래도 좀 나름대로 좀 만족하는데 그래도 좀 부족한 부분이 좀 파5에서 공략을 좀 잘못해서 파5에서 버디가 좀 많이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은 좀 파5에서 공략을 좀 잘해서 버디를 많이 할 수 있도록 준비하려고요.
그 작년 한국오픈 때 이제 첫 딸을 얻는다고 굉장히 기뻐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네. 네.
지금 딸 많이 컸어요?
네, 많이 컸고요. 지금 7개월째 지금 엄청 컸어요. 작년에 비해 한국오픈이 좀 이렇게 빨리 이제 하게 돼서 시합을 하게 돼서 조금 이제 한 7개월 됐는데 딸을 보는 재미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이 딸이 태어나면서 이 아기가 태어나면서 아무래도 좀 제 개인적으로 성숙해지고 또 그리고 게임도 좀 사실 또 더 이제 가장이니까 게임을 조금 더 집중해서 좀 더 노력도 많이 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 총각 때 이미지가 좀 안 좋았던 거?
네. 네.
그거는 알고 있어요?
네, 알고 있어요. 근데 그것도 제가 받아들여야 될 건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제는 또, 한 아이의 아빠니까 또 그리고 조금 이제는 이미지를 많이 생각을 해서 예전에는 사실 그런 이미지보다는 제 개인적인 좀 개성이 강하고 그런 것들을 신경을 많이 썼는데 이제는 그래도 가정이 있는 또 그리고 애기 아빠로서 좀 더 모범적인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 코리안 투어의 승부사, 그런 그 승부처에서 굉장히 강한 집중력을 보였던 그런 굉장히 훌륭한 선수다라는 그런 이미지도 팬들이 많이 가지고 있어요.
네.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때요?
좀 부담감도 좀 있고요. 그리고 사실 그렇게 극적인 순간 이런 것들을 연출하고 만들어내려고 만들어낸 게 아닌데 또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좀 게임이 잘 풀려서 또 극적인 상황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또 팬 여러분들 항상 또 그런 걸 기대를 많이 하시고 하셔서 조금 더 이렇게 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드려야 된다라는 그런 부담감도 조금은 있어요. 근데 이제는 조금 예전에는 그냥 막 가로질러가고 이 공격적인 골프만 했다면 이제는 공격적인 골프는 가지고 있대 이제 조금 게임 매니지먼트를 좀 잘해서 점수 관리를 좀 잘할, 스코어 관리를 좀 잘할 수 있는 좀 그런 플레이 방법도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한국과 일본 투어를 병행하고 계신 건가요?
네, 한국하고 일본 투어를 병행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한국 투어는 예전에 우승했던 그런 게 있어서 조금 투어 카드가 내년, 내후년까지는 가지고 있어서 일본에 좀 집중을 작년에는 많이 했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좀 일본 내년 시드를 다 확보를 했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조금 많은 대회에 참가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한 50% 정도는 소화를 하려고 지금 스케줄을 그렇게 보고 일정도 그렇게 잡고 있어요.
한국 오픈에 몇 번째 출전하신 거죠?
제가 2003년도에 프로 되면서부터 출전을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제 기억으로 한 12번 정도 출전을 하는 것 같아요. 군대를 중간에 갔다 온 것 빼고는. 근데 사실 이번 주도 일본의 메이저 시합하고 대회가 겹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오픈 또 그리고 우정힐스 골프장이 저랑 굉장히 잘 맞고 아쉽게 우승은 못했지만 그래도 항상 상위권에서 한 5번 나오면 한 3번 정도는 탑5 안에 들 정도로 되게 저한테는 기억이 좋은 골프장이라 이번 주는 과감하게 일본 시합보다는 한국 시합에 더 집중하려고 오게 됐어요.
가장 아쉬웠던 한국 오픈이 언제죠?
항상 아쉬워요. 근데 제 개인적으로 좀 작년에 아기가 태어나면서 우승을 해서 좀 좋은 선물을 해주고 싶었는데 그렇지 못해서 조금 개인적으로 많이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자, 올해로 60주년을 맞았어요, 한국 오픈이.
네.
60주년을 맞은 그런 감회가 어떤가요?
네. 사실 우리나라 남자 프로들이 시합이 많이 없어졌다가 생기기도 하고 되게 그런 상황이 지금 되게 많이 지금 지속이 되고 있잖아요. 그런 와중에 이렇게 60회라는 거는 60년 동안 정말 이렇게 시합을 꾸준하게 열어주셨다는 거에 대해서 저뿐만 아니라 우리 KPGA 선수들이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앞으로도 이런 대회를 또 본받아서 다른 대회들도 좀 그렇게 좀 이렇게 없어지지 않고 꾸준하게 좀 오랫동안 해줄 수 있는 그런 시합들이 이런 한국 오픈을 보면서 좀 많이 생겼으면 더 좋겠다라는 좀 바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내일 2라운드인데요.
네.
어떻게 공략해 나가실 건지.
내일은 좀 파5 또는 제가 올 시즌에 지금 일본에서 파4에서 지금 버디할 수 있는 확률이 제일 제가 1등 지금 올라 있을 정도로 제가 파4에서 지금 점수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파3에서 제가 좀 안 좋아서 파3만 조금 조심하고, 그리고 파4나 파5는 조금 공격적으로 내일은 플레이를 해서 지금 선두와 타수 차이가 좀 있으니까 내일부터는 좀 타수를 좀 줄여나가는 방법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내일 좋은 경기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아빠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